어둠의 수호자가 중간세상 가장자리를 지나 지하세계로 떠난 후 힘이 엄청나게 성장한 엔릴은 이제 어린 신이 되었고 그가 만들 수 있는 가장 강한 바람을 만들어내는 장벽을 만들었으며 중간세계가 여전히 텅 빈 심연을 만나는 땅끝까지 모든 것을 투영했습니다. 대기의 신의 음성은 모든 세계에서 크고 분명하게 들렸습니다. 나의 욕망인 바람의 힘으로 이 순간부터 나는 어둠의 힘을 물리적 세계의 경계로 추방하겠다고 맹세합니다. 나의 의무는 어머니 지구를 보호하는 것이고 나의 의무는 하나가 되기 위해 태어난 것을 분리한 것에 대한 속죄입니다. 또한 나의 의무는 균형과 질서를 다시 확립하는 것이며 나의 의무는 지금 문명이라고 부르는 것의 성장과 성공을 보장하기 위해 내가 가는 곳마다 이 서약을 이행하겠다는 약속입니다. 나는 모든 세계를 보호하기 위해 진리의 검과 지식과 분별력의 힘을 키울 것을 맹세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때부터 하늘과 땅의 주인이 자신을 숭배하는 사람들을 지도하며 생명의 에너지가 창조되고 나타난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키이자 닌허르삭은 수년이 흐르는 동안에도 어둠의 수호자에 대한 슬픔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위대한 어머니이자 여왕이 별을 보며 자신의 생각에 몰입했을 때 그 순간 그녀는 하늘의 황소가 인간의 모습을 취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황소자리의 시대가 완전히 새로운 시간을 위해 하늘로 돌아왔다는 것을 그렇게 깨달았을 때 너무나 큰 기쁨이 사랑하는 지구를 가득 채웠습니다. 오, 사랑하는 이여, 나의 여 라고 아누는 말했고, 그러자 키는 눈을 두 번 깜빡이기도 전에 그의 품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후 몇 분 동안 그들의 신성한 짝짓기의 마법은 계속되었고 천년 동안 천지가 분리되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하며 그녀는 확실히 알기 위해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누는 그녀를 꽉 쥐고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당신의 움직임을 따라갔고 당신이 태양계를 돌고 나의 별들을 따라 여행하는데 26,000년이 걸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태고의 최초의 황소자리 시대에 만났고 마침내 서로를 알아챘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에는 아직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신이 나를 부르는 방식이었고 이것은 내가 한동안 당신에게 돌아오기로 선택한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나의 욕망의 바람에 이끌려 당신의 손길이 닿는 현실을 꿈꾸며 방황하는 영혼의 몸인 당신에게로 왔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그에게 열정적으로 입맞춤했습니다. 이리 와요, 사랑하는 이여. 그리고 우리가 함께 창조한 이 아름답고 푸르고 갈색인 지구를 보세요. 그 존재는 우리 자손의 다면적인 모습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함께 살아있는 지구를 돌아다니며 무한한 창조의 작용과 경이로움을 즐겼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모든 것은 어머니 남무와 우리 둘에게서 온 것입니다. 하며 키이자 닌허르삭은 그들이 모든 땅을 방문한 후 아누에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아누가 대답했습니다. 내가 있던 높은 곳에서부터 나는 이 모든 것이 펼쳐지고 있는 것을 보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유쾌한 세상을 보고 느끼고 듣고 냄새 맡고 만지는 것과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닌허르삭의 얼굴에 갑자기 어둠의 그림자가 비쳤습니다. 우리의 씨앗을 가진 모든 것이 눈이나 영혼을 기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자 아누는 그녀의 목소리에서 고통과 실망을 느꼈습니다.
당신은 어둠의 수호자인 우리 아이들을 말하는 건가요? 라고 아누는 물었지만 그것은 수사적인 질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누는 그 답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그녀는 네 하고 가슴 아픈 진심을 담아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아누는 그녀를 오랫동안 끌어안고 속삭였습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 너무 죄책감을 느끼지 마세요. 그러자 닌허르삭은 하지만 그들이 떠나기 전에 더 많이 말렸다면 좋았을 텐데. 그들은 자신의 길을 따르고 싶었기 때문에 떠났고 나는. 그렇게 닌허르삭은 어둠의 수호자에 대한 완전한 진실과 좌절, 그리고 엄청난 슬픔을 인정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동시에 그녀의 내적 갈등을 아누와 함께 나누는 것은 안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그녀는 그렇게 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녀의 파트너였고 그들은 그녀와 그의 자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사랑하는 이여, 내 자신이 더 많은 일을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아누는 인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 나무와 우리 자신으로부터 생겨난 모든 것을 볼 때 우리의 위대함을 반영하면서도 우리의 표식에 따라 이끌려진 자체적인 설계를 따르는 경이와 도전으로 가득 찬 이 물리적 세계를 보면 나는 우리가 그렇게 나쁜 일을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통과 상실을 통해 가르치는 어둠의 수호자들을 생각하더라도 그들은 눈물 너머의 미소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 진리를 확신하는지 아십니까? 하며 아누가 말하자 닌허르삭은 아니 어째서 하고 되물었고 그러자 아누는 그것은 더 큰 미스테리 때문에 우리 모두는 언제나 앞에 서서 자유의지에 의해 형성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위대한 미스테리 때문에 항상 앞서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명확한 계획이 아니라 온전함과 거룩함에 대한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완전히 지배할 수 없는 영혼의 길을 지적하는 빛의 광선인 신들과 여신들조차도 올바른 말과 명령 아래에서 다루거나 때로는 간섭할 수 있는 이 미스테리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자 놀라서 닌허르삭은 숨을 죽였습니다. 아누의 사려 깊은 눈은 과거와 같은 강렬함과 그리움으로 그녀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결코 떨어져 있지 않았던 것처럼 그렇게 존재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진짜였고 순수하고 도달할 수 없는 성령은 아니었으며 만질 수 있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과거가 없었고 단지 영광스러운 현재일 뿐이었습니다. 닌허르삭은 마침내 미소를 지으며 그가 무엇을 그렇게 쉽게 보고 있는지 자신이 이해할 수 없다는 사실에 놀라며 그 사랑하는 사람의 대답을 기다리며 말했습니다. 나의 사랑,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이 얼마나 대단한 미스테리인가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간섭할 수 없다는 것도 알아요. 내가 이 지식이 얼마나 절실히 필요했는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알았습니다. 그러자 아누는 이마춤으로 그녀를 막았습니다. 그것은 닌허르삭이 다른 것을 염두에 두고 있을 때 그녀로 하여금 생각하는 것을 방지하게 하는 가장 즐거운 방법 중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마음의 여인, 마음과 몸과 영혼의 여인, 이 미스테리는 무엇인가요? 라고 아누가 속삭이자 닌허르삭의 미소는 볼만했습니다. 이 위대한 미스테리의 이름은 바로 미래입니다. 결코 끝나지 않는 순환과 굴레이며 항상 더 높은 수준의 복귀와 치유를 통해 진화와 성장을 이룩합니다. 그러나 미스테리는 과거와 현재 없이는 어떤 미래도 건설될 수 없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어둠의 수호자, 어둠의 아이들처럼 우리는 때때로 그렇게 많은 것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진작에 알았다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슬퍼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자 아누는 그녀에게 깊이 입맞춤을 하고 그녀의 생각을 완성했습니다. 나는 오래전에 그리고 얼마 전에 또한 미래를 생각할 때마다 당신을 내 품에 꼭 안을 믿음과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늘 나는 당신과 만나도록 그동안 그토록 바랬던 꿈이자 욕망은 저의 소망이었습니다. 미래는 항상 밝음과 희망을 가져다 줄 것이지만 밝음과 희망은 모든 세계에서 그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불꽃을 살리려는 사람들에게만 일어날 것입니다. 모든 운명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이 바로 현재이며 열정과 성실함으로 일할 때 길이 펼쳐질 것이며 대담하고 재형성된 목표는 영혼이 함께 모이는 영과 물질에 도달할 것입니다. 하늘이 가장 높은 곳에서부터 가장 아래 깊은 곳까지 바로 이 세상과 이어져 있기 때문입니다.